자, 오늘은 관계 대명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관계, 관계사, 관계 대명사와 관계 부사라고 하는 걸 설명을 하도록 하겠어요. 자, 한번 우선 이- 이거 하기 전에 관계사 송을 알아야 돼요. 자, 뭐 어떻게 하느냐? 관계사는 뭡니까? 삼, 사, 오. 형용사, 명사, 생략, 불완전 문장. 자, 관계사는 뭐다? 자, 이렇게 삼, 사, 오. 세 글자, 네 글자, 다섯 글자예요. 그럼 뭐다? 형용사다. 그리고 명사 생략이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된다? 불완전 문장이라고 한다. 자, 그럼 뭐라고 했어요? 관계사는 뭡니까? 삼. 형용사. 형용사니까 무슨 역할? 명사 수식. 그러면 어떻게 돼? 형용사니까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줘야 되겠죠? 왜? 여기 뒤에가 다 형용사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한다? 이 명사를 앞에 있는 명사를 세 글자로 선행사라고 한다. 이거예요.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것은 관계대명사, 아, 관계사 중에 특히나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들을 진 것을 설명하려고 해요. 자, 그러면 그러면 이게 형용사였으니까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해준다고 했죠? 여기는 명사 생략이라고 했죠? 그러면 명사는 어디 자리에 들어갑니까? 주어와 동사, 목적어 중에서 보어도 있을 수 있고요. 주어나 목적어에 우선 들어가죠. 자, 이 명사를 생략을 하는 거예요. 왜 생략을 했을까? 앞으로 빼주려고요. 왜 빼줬을까? 어, 강조하려고 뺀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저렇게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지금 뭘로 보는 거야? 강조하려고 뺐다. 이렇게 연상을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을 뺐어요. 주어를 뺐죠. 그러면 주어가 어떻게 됩니까? 불완전한 문장이 되겠죠. 주어가 빠졌죠. 그러면 주어를 대신해줘야 될 게 필요하겠죠. 대신해준다. 명사죠. 그러니까 명사를 대신하는 건 뭐야? 대명사. 근데 여기가 무슨 자리야? 주어 자리네? 그러면 이건 뭐라고 그래? 주어 자리 격, 주격. 격이란 말이 뭐야? 자리. 우리 흔히들 이렇게 말하죠. 왜 이렇게 격 떨어지는 행동을 하는 거야? 격 떨어지고 왜 그래? 격, 위치, 신분이라는 말이죠. 주어의 신분. 그런데 이렇게 문장이 나왔어요. 이렇게 문장이 나왔다는 소리는 접속사가 있고 문장이라는 말은 진짜 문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문장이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 그러면 두 개의 문장이라는 소리죠. 두 개의 문장에 뭐가 필요하다? 접속사. 접속사에다가 주어를 합친 게 무엇이다?
주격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주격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겁니다. 접속사를 쓰지 못하기 때문에 접속사 말고 다른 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관계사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주격관계 대명사가 이렇게 탄생을 하는 거고요. 여기서 주어만이 아니라 목적어를 생략할 수도 있겠죠. 그 목적어가 바로 어디로 갔어요? 이렇게 앞에 선행사로 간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 목적어가 빠지면 목적어를 대신할 게 필요하다. 대명사, 어떤 대명사? 목적어 자리에 대명사다. 목적격. 그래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때 이런 거를 불완전한 문장이라고 했다. 그럼 불완전한 문장이란 말은 무슨 말이다? 명사가 빠진 거를 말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명사만을 어, 말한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명사가 빠진 문장을 불완전한 문장. 자, 어, 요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관계사는 뭡니까? 삼, 사, 오. 형용사, 명사, 생략, 불완전 문장. 요렇게 관계사는 뭐라고요? 삼, 사, 오예요. 세 글자, 네 글자, 다섯 글자. 형용사, 명사, 생략, 불완전 문장. 요렇게 여러분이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관계 대명사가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관계 대명사만이 아니라 관계 부사라고 하는 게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 관계 부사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아까 무, 음, 관계 대명사가 이제 얘기를 했다면 이제는 관계 부사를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이 부분들이 조금 빠집니다. 음. 자, 여기서 명사 생략이라고 했었었죠. 자, 형용사예요. 이거는 똑같아요. 형용사예요. 형용사인데 명사 생략이죠. 근데 관계 지금 뭘 생, 어, 설명하려고 해요? 관계 부사를 설명을 하려고 하죠. 관계 부사는, 관계 대명사는 명사가 빠졌다. 관계 부사는 부사가 빠졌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어, 그런데 어, 선행사는 명사잖아요. 어, 명사가 빠진 거 아닙니까? 어, 이거 뭘까요? 혼란, 혼란이 오죠. 그럴 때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어, 부사도, 어, 부사가, 그, 원천적인 건 부사인데, 부사이면서도 명사가 들어간 거, 그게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러면 그걸 알기 위해서는 이거, 이 관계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기에서 조금 더 어려운 게 나올 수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부사에서는 전치사 플러스 이 명사가 어, 이 전명구라고 하죠. 여기가 바로 부사라고 하는 경우를 먼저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전치사는 빠지고 어, 여기서 이 명사, 이게 바로 선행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 전치사를 어, 뺐을 때가 관계 부사고요. 이 전치사를 살려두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 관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in which 라고 하는 게 있죠. 관계 대명사죠. 그거의 전치사. 여기에 in the house면 the house가 여기로 가고 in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면 in house를 관계 부사라고 했죠. in이 아까 금방 뭐라고 했어요? in the house에서 house는 장소를 나타내니까 in which를 다른 말로 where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런 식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보도록 할게요. 관계 부사인데 관계 부사에서도 명사 생략됐다 라고 보는 것인지, 그러면 여기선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에서 이 명사가 탈락될 것이냐, 여기에서 전치사까지 탈락될 것이냐가 시험 문제예요. 이 두 가지를 뭐라고 해요? 부사라고 한다. 그래서 명사가 이 명사만 앞으로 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여기서 말한 게 여기서 전치사를 살려둘 것이냐 아니면 전치사도 같이 뺄 것이냐. 전치사도 같이 빼면 관계 부사, 전치사를 살려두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찌됐든 간에 부사 안에 있는 명사가 빠졌기 때문에 부사가 빠졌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부사가 금방 말했던 것처럼 빠졌다고 했죠. 부사가 빠지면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아까 뭐라고 했죠, 선생님이? 불완전한 문장이라는 것은 무엇이다? 명사만 빠진 거다라고 얘기했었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부사라고 했죠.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 완전 문장이 돼야 되겠다라는 거죠. 이게 관계 부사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를 했겠죠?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여기 전치사, 그러면 이제 전치사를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이 전치사에서 아까 어, 이런 식으로 우선 나올 수가 있어요. 음, in, on, at 이게 나올 수가 있고요. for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이 세 가지를 하나로 보도록 할게요. in과 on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시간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장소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자, in이 제일 크죠. on이 그 다음이고 at이 제일 작은 순서대로. 우리 그러잖아. in 언제 이렇게 나올 수도 하죠. 그러니까 시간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in 어디, on 어디, at 어디 이렇게 나올 수도 하죠. 그러니까 시간과 장소를 나타내는 것이 되겠다. 그래서 in which라고 하는 게 when을 나타낼 수도 있고 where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on도 마찬가지고 at which라고 하는 것도 이 두 가지를 다 나타낸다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엔 for예요. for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이유를 나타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뭐 때문에 어떻게 하는 방법을 나타낼 수도, 어떤 방법으로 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어, 특히나 여기서는 우선 하나네요. 우선 이건 하나고요. 여기에서가 어, in이 시간과 장소뿐만 아니라 어, 다른 걸로도 나올 수 있어요. 어떤 거? 방법으로도 나올 수 있어요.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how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in은. 근데 for는 때문에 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유를 나타낼 수 있어서 why를 대신 나타낼 수도 있다. 이렇게 보면 되, 되겠어요. 그래서 for which는 why, 관계 부사죠. 그 다음에 in which, on which, at which는 where, when, how. How는 in which가 되겠다. 이거죠. 이런 부분으로서 관계 대명사와 관계 부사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 이런 식으로 나타냈고요. 아까 관계 대명사로 다시 돌아와서, 자, 아까 관계 대명사에서, 관계 대명사에서 뭐가 나왔었냐면, 어, 아까 선행사가 무엇인지, 이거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관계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볼 필요성이 있어요. 관계사가 사람일 수도 있고 사물일 수도 있겠죠. 자, 아까 관계대명사라고 여기서 관계대명사라는 걸 표현을 했었을 때요. 그러면 뭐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 중에 주어나 목적어 빠졌겠죠. 그 빠진 게 뭘로 간다? 앞으로 간다. 그게 사람이면 뭘 써요? who를 쓰겠죠. 그게 사물이면 which를 쓰고요.
목적어일 때, 목적어가 사람일 때 whom을 씁니다. 요즘 who로 갈아타는 who도 된다라는 걸로 갈아타고는 있지만 음 그거는 뭐 십몇 년 전부터 계속 있었던 말이지만 아직도 그래요. 그러니까 우선은 whom으로 알아둬라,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마찬가지예요. 사물일 때 목적어도 which가 되겠다. 그러니까 선행사가 사람이냐 사물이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자, 그런데 만약에 선행사가 사람 플러스 사물이 같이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쓴다? that만 써야 됩니다. that만 써야 돼요. 꼭 이 부분들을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관계사에 대한 기본 개념을 설명한 거고 더 디테일한 부분은 어 이제 문제를 풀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 영상 이상의 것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보면서 문제를 풀어보면 더 자세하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